어머나 세상에. 아이고 머니나. 아이고 이렇게 작았어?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작아. 맥심 타 먹어야겠다. 뭔가 텐션이 약간 어중간한 중간인 거는 남편이 집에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백신 맞는다고 휴가 내가지고 아, 휴가가 나왔지 그냥. 그래가지고 월화 이렇게 남편이랑 같이 집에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캠핑은 또 수요일날 가려고 해요. 예약은 해놨고, 아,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고구마 지금 에어프라이기에 돌리고 있거든요. 저 에어프라이어는 고구마 처음이어가지고 아직 좀 낯설어요. 어떻게 잘 될련지 모르겠네요. 아침마다 저희 동생이 저희 조카 사진들 보내주거든요. 근데 안 보내주면 이제 난리가 나. 이제 나부터, 아니 이제 엄마부터. 나는 이제 또 막, 넌 도대체 뭐 하길래 사진을 보내지 않느냐. 또 우리 집에 왕자님들이 또 두 명 있어가지고 그 안부를 우리 이 시녀들이 아침마다 체크를 해야 되는 거죠. 문안 인사 올리듯이. 제 동생이 그래서 늘 보내줘야 합니다. 의무적으로다가. <laughs> 역시 아침에 커피 꼭 먹죠? 근데 오늘은 그냥 조금 귀찮아가지고 칸으로 탔어요. 안 내리고. 제가 이번에 다봉일기를 아이패드로 편집을 처음으로 해봤어요. 그것도 어, 여기에 파일을 불러와서 그리고 편집을 하고 추출해서 내보내고 여기서 업로드하는 것까지 처음으로 한번 해봤거든요. 어, 왜냐면 제가 이제 밖에 나갈 일이 생기거나 하면은 편집이 스탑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답답해가지고 다봉일기 같은 경우는 이제 요렇게 아이패드로 그냥 간단하게 편집을 해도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해보려고 일단 첫 시도를 해봤는데 어, 괜찮았어요. 그래서 조금 더 익숙해지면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나 이제 편집하는 거 좀 궁금하시는 분들 있으면 따로 아이패드 요거 편집하는 거는 그냥 간략하게 나중에 한번 담아볼게요. 그래서 자막 같은 경우는 키보드 이걸로 치는데 이거 그냥 저렴하고 완전 괜찮아요. 그래서 음, 집에서는 이걸로 사용을 하고 있고 가지고 다니기에는 조금 젓가락이 쏙쏙 들어가면서 익은 거예요. 어, 저 에어프라이어로는 처음이어가지고 <laughs> 어, 너무 신기해. 이렇게 잘 되는구나. 여보, 고구마 먹을 거야? 아이씨, 왜 안 먹는다는 거지? 왜 안 먹어요? 음. 우리 농장에서 캐온 고구마인데 되게 달아요. 성공했네 이번에 완전히. 오, 오 맛있어. 오.
아, 맛있는 게 또 와. 남편은 지금 주사를 맞으러 갔고 저는 고추장찌개를 남은 재료로 한번 해보려고요. 근데 고추장찌개 저 처음이어가지고 잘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어요. 재료는 좀 짜끔짜끔하게 하는 편입니다. 응? 남편이 왔네요. 여보! 그지? 내일까지 씻지 말라 그러지, 맞아. 만들어서 넣지 않아요. 그냥 넣어버려. 하나씩. 간장잼, 죠? 감자잼. 얘도 그냥 넣어버리려고. 제법 맛있어요. 어이가 없습니다, 저도. 그리고 요거 남은 거 이거하고 같이 해서 먹을 거예요. 저는 예쁘게 못하겠어요. 그리고 이따가 남은 그 계란은 다 부어버릴 거예요. <laughs> 여러분, 소세지는 들고 갔고 요렇게 해서 밥 먹을 거예요. 이제 다른 반찬 좀 빼와가지고 먹을게요. 빠빠. 밥을 다 먹었고 사실 우리 남편은 고추장찌개 별로였대요. 소세지가 제일 맛있었다는. 저는 맛있었거든요. 뭐 입맛이 이렇게 달라서요, 원. 네, 티 한 잔 지금 마시고 탔습니다. 써지기 전에 재택인데도 연락이 많이 와가지고 계속 일하고 있네요. 오늘은 부부가 각자 공간에서 각자 하고 싶은 거를 하면서 보낼 거예요. 뭐 다른 주말도 늘 그렇지만 저는 읽던 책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거실에서 책 읽으려고요. 뭐냐면 제가 이제 기운을 좀 차렸잖아요. 그랬더니 또 철학책보다는 제가 늘 좋아하는 추리소설이 완전 좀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너무 뒤늦게 이 작가를 알아버렸어요. 이게 되게 유명한 작가인데 저는 이제서야 안 거예요. 하지만 행복하다. 왜냐? 앞으로 읽을 책이 많아지니까. <laughs> 아, 내 거 폴더 어딨냐? 읽다 폴더. 요, 요 책이에요. 사실 그 스노우맨이라는 영화를 제가 봤는데 그게 알고 보니 책이 우선이었, 먼저였더라고요. 그래서 그 책을 쓴 작가님의 다음 시리즈 책이에요. 그러니까 스노우맨 다음에 스노우맨은 영화를 봤으니까.
저 인간이 방에서 혼자 노래 따라 부르고 있네요. 이거 침낭이거든요? <laughs> 제가 여기 밖에다가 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춥길래 바로 옆에서 주워다가 걸쳤어요. 완전 따뜻해. 캠핑장도 가져갈까봐요. 이렇게 발 트는 부분 쪽을 지금 텄어요. 그래가지고 목으로 입었어요. <laughs> 좋은데? 저녁은 심플하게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볼, 호두가 구이, 요거
By the Christmas tree and joy for every age.
말 뜨거운 소리. 맛있어요? 아침부터 서방님 배고프다 하시어 빵을 굽고 있고요. 아침에 없어서 안 될 커피 내리고 있습니다. 엄청 진해가지고 제 커피랑 두 잔 나눴어요. 그리고 빵은 제 것도 데피고 있습니다. 음. 남편은 지금 이제 식빵 먹고 씻으러 가고 오늘 다행히 점심 약속 있다고 하셔가지고 나갑니다. 그래서 저의 또 자유가. 아니, 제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라떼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우유를 주문을 바로 했는데, 아, 요즘 비마트로 하면 또 바로 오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저 모카포트에 커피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빠 거랑 덜면서 물을 이미 섞어버렸더니 우유를 넣기가 좀 애매해졌어요. 그래서 그냥 지금은 이대로 먹고 이따 커피가 좀 더 생각이 나면 디카페인 커피 타가지고 우유에다가 그렇게 먹으려고요. 라떼 너무 좋죠? 음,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 내일 캠핑 가는데 엄청 따뜻하게 입어야 될 것 같죠?
아, 우리 남편 씻고 있네. <laughs> 조용히 하고. 아니 이제 너무 추워가지고 이런 거를 막 집에서도 걸쳐야 되는 그런 날씨가 됐어요. 갑자기. 너무 웃기다. 아니 제가 이제 환기시킨다고 문을 좀 열어뒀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춥네요 지금. 입니다. 아이고야. 어, 지금 쿠션을 놓고 이제 의자에 앉아가지고, 이건 이제 캠핑 의자 아니고 제 의자, 우리 집 의자 앉아가지고 책 읽어요. 지금 전자북. 하, 제가 뭐 하나 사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거 기다리고 있는데 택배가 안 오네요. 아, 참. 이거 커피 내리는 거 하나 샀어요. 그리고 제가 또 머그컵도 또 제가 사고 싶다고 그랬잖아요. 지난번 영상에 샀어. 근데 그거는 제가 내일 캠핑 갔을 때 아마 배송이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남편이 받을 거야. 근데 이거는 내가 샀다고 우리 남편한테 에, 말했어. 그래가지고 뭐 사실 받아도 되죠 뭐. 뭐 남편이 받아줄 거예요. 이실 짚고 있어. 여보 내가 고백할 게 있어. 그랬더니 돈 썼어? 이러더라고요. 어 그래 내가 컵 좀 샀어. <laughs> 머그컵을 샀는데 요런 머그컵 어, 배송 오면 알려드릴게요. 어, 제가 어차피 사용하니까 알겠죠 그때. 샀어요. <laughs> 방금 뜯어뒀고 요거는 필터. 이거 샀거든요. 근데 깨졌는지 안 깨졌는지 모르겠어요. 어, 아, 깨진 데는 없는 것 같네요. 여기다 지금 커피를 내려 먹어보려고요. 우구 씻어올게요. 본래 이 아이 걸로 꽂아줬고요. 그리고 이렇게 약간 좀 도톰한 쪽이 이쪽으로 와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뜨거운 물로 한번 적시고 이 물은 버려준 후에 다시 추출하래요. 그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내릴게요. <laughs> 디카페인 라떼를 마셔주려고.
I just noticed you my queen.
끝이 얘가 아직 좀 긴 편이라서
You looking like some buttercream. You know exactly what I need. Hot cocoa, sweet and savory, and that's you. That's you. It's true.
디카페인이니까 많이 많이 담아.
It's true. And that's you.
약간 심, 슴, 슴슴한
That's you. You do the things that you do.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연유 살짝 넣어줬어요.
I just noticed you my queen.
맛있게.
You looking like some buttercream. You know exactly what I need. Hot cocoa, sweet and savory.
부드러운 밀크티 같아요. 그럼 또 저는 또 책 속으로 빠밤!
오늘 다 읽어버리고 싶어. 약간 지금 네 시 해가 질 때쯤이잖아요. 또 이제 여기서 한 두 시간 사이 안에 해가 또 진단 말이죠. 이제 날이 금방 어두워져요. 그럴 때 이제 또 책 읽고 이렇게 몽롱몽롱하게 있으면 엄청 좋아요. 겨울에. <laughs> 아니, 바로, 아, 말을 하다 말고 바로 또 이렇게 읽으니까 이상하네. 아무튼 또 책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안녕만 몇 번 하네. <laughs> 지난번에 먹다 남은 고구마가 있어가지고 가습기 쓰고 나면은 꼭 말려줘요. 이렇게 고구마를 갈 거예요. 고구마 라떼 세 개, 네 개. <laughs> 우유를 비마트로 급하게 주문했었는데 두 개나 주문해서 엄청 마음이 든든하죠. 우유는 넉넉히 그래야 잘 갈아져요. 저의 귀여운 큰 믹서기도 있는데 이 조그만 믹서기 사고 나서부터는 큰 믹서기를 안 꺼내게 돼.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지금 촬영을 <laughs> 위해서 아니 제가 여기 손을 맨날 너무 가리더라고요. 그래서 뒤쪽에서 끌어야 돼. 아침은 요걸로 먹겠습니다. 잘 갈아졌을 거예요. Good good. 여러분 안녕하세요. 캠핑을 다녀왔는데 집 앞에 택배가 막 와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지금 배고파 죽겠는데 이거는 내가 언박싱은 촬영을 하고 밥을 먹어야겠다 싶어가지고 급하게 카메라를 켰어요. 이것은 제가 이제 그 계속 아, 머그의 계절이다, 겨울이 왔다 약간 이랬잖아요. 그랬더니 진짜 제가 주문한 제품들이 왔습니다. 아, 또 쇼핑은 빠른 실천. 빨리빨리 실천, 실천해야죠. 쇼핑은 뭐 기다려봤자 뭐 배송만 늦출 뿐. 가지고 음, 아주 귀여운 머그를 샀어요. 깨지지 않고 잘 왔겠지? 야, 이거 생각보다 도톰하니 좋네. 이렇게 귀여운 머그 하나. 또 우리 집, 우리, 우리 집 남편하고 또 같이 쓰는데 하나만 하면 서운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얘랑 커플이야. 근데 너무 똑같은 건 또 사면 재미없잖아. 그래가지고 다른 제품을 또 샀죠. 아차. 오! 얘도 귀여워. 엄청 귀엽죠? 이렇게 원, 투 요걸로 샀습니다. 두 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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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지. 아이고, 아이고, 씨. <laughs> 근데 이렇게 마감이나 이런 거는 좀 마지막 도자기 밑에 부분이라고는 하지만 그냥 괜찮아요. 뭐 먹는데 지장 없으니까. 이것도 너무 귀여운 건데 이건 나름 내열유리인데 또 빠란! 잘 안 보이나? 이런 무늬예요. 너무 귀엽죠? 약간 컵을 진짜 제가 좋아하거든요. 집에도 막 넘쳐나 컵이. 우리 엄마가 진짜 그만 좀 사라고 또, 또 이거 보면은 너무 할 텐데 또 하나 마지막. 야, 이거 사고 이제 아이고 올해 컵은 이제 끝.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아 여기까지. 응, 여기까지. 어, 얘는 생각보다 엄청 작네. 어머! 어머나 세상에. 아이고 머니나. 아이고 이렇게 작았어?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작아. 맥심 타 먹어야겠다. 어우야. 아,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거 너무 기대했는데 너무 작다. 이 컵하고 비교해보세요. 작죠? 진짜 딱 맥심 한 잔이네. 근데 이렇게 귀여울 거야? 이 지 맘대로 생긴 고양이. <laughs> 그리고 제가 요즘에 이렇게 약간 이렇게 갈아 먹는 커피? 캠핑장에서 그렇게 먹으면 너무 좋겠더라고요. 조금 약간 그런 분위기를 좀 원했어, 내가. 그래가지고 이제 원두도, 아, 냄새. 이게 라떼로 먹으면 맛있다고 해가지고 이 원두 사봤고요. 와, 주, 쭈디. <laughs> 나도 이런 거 한번 써보고 싶었어. 그래서 주문을 했어. 근데 이거를 사실 옛날부터 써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귀찮기도 하고 사실 뭐 그런 감성까지 이랬는데, 아, 최근에는 나도 느끼고 싶더라고, 그런 감성. 이렇게 이렇게 돌돌돌돌.
그리고 구매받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돌리는 건가 봐요. 오, very good. 좋아. 이게 무슨 송천 커피상회인가? 이 커피를 이렇게 유통하는 곳에서 뭐 같이 파는 것 같아요. 근데 검색해서 그냥 나오길래 샀어요. 요거 유리라서 뭐 청소하는 거나 이렇게 내용물 보이는 것도 좋고 뭐 그런다고 거시기 해가지고 음, 좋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언박싱 끝! 역시 쇼핑은 날 행복하게 해. 애들아 이리 와. 치즈. <laughs> I'm so happy. 아, 이제 밥 먹어야겠다. 아유, 배고파. 아이고, 음, 자꾸 이래.